아우, 시원하다.
못 봤는데.
발이 빠르긴 해. 근데 신호만 좀 코치님 치는 거랑
이렇게
막 치려고 하는 거야. 근데 너는 지금 내가 막 치려고 해도 내가 못 치게 움직여.
어이구야.
혼자 치려고 하고.
잘 들고는 있었네.
그냥 스매싱을 때려도 내, 내 우리 제 아웃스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머리 붙여서 치니까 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걸 얘가 못 나가거든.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야지.
가야 돼.
얘가 안 돼.
아!
짧은 거는 짧은 대신에
에이!
지금 꾸준히 꾸준히 라켓 들기가 엄청 중요해. 야, 눈치 보지 마.
왜 눈치 봐 왜?
이게 지금 코스가 가운데로 가는 거야. 가운데로 밀리는 거야.
아까 말씀하신 그거네. 앞에서 반대로 그냥 쏴버리니까.
가운데가 얘가 이쪽에 지하철 쳤잖아. 그럼 이 사람이 이렇게 치면 안 돼. 이 사람이 이렇게 치면 돼. 가운데라고 해? 이 사람이 치면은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거든. 그러니까 네가 막 치고 거기가서 치기 어렵잖아. 선수들도 치겠지만. 그러니까 아예 그렇게 치면 안 된다고. 그렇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러고 있잖아.
칠하나.
이렇게, 이렇게 쳐보면 저리 가거든. 그럼 너는 여기가 쳐고, 네가 맨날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나이스 코스, 나이스 코스.
와!
와!
아,
아까 잘했는데.
그래서 이게 정직하게 해야지.
아, 정직하다.
와!
승부에 정직해.
정직하게 용돈 넣었잖아.
역동작 딱 걸렸다.
우승.
오늘 오늘 레슨 받은 거 맞지?
아이고야.
아, 라켓만 주면 다.
백구승 화이팅.
버텨, 버텨.
힘들구만. 내가 놓쳤더구만.
아, 좋아, 좋아.
나 이, 삼.
삼, 삼, 삼. 내가 도와줬어.
여기 앉아.
아니 아니.
와, 그런 거 아니, 왜 실수해? 올려.
이게 뭐 하얀 가루가 막.
어차피 안 먹히는데 그냥 올리고 하면 돼. 좋은 것만. 집에 갈라고.
백구승 순환 시대다.
저, 저 밑으로 간다. 저 길이를 주지 마. 저 짧게 놓고 바꿔주지.
야, 어성아. 죽어.
빨리 좀 빨리 올려. 빨리 빨리 빨리.
차라리 올려버리면
아, 출근을 해야 되는구나. 그렇지.
아이고.
아웃.
아웃.
아, 나 뭐 좀 치고 싶어.
오!
오!
와!
나이스 수비.
야.
아.
오.
이거 그냥 공이 와서 맞은 거 아니야?
어, 마, 그냥 피하다가 맞은 느낌. <laughs>
우리
아, 잘했네, 수비. 아, 준비해야지.
빨리 준비, 빨리 준비.
싫어.
화이팅!
와, 뭐야? 이렇게 왔어, 이렇게, 이렇게. 진짜 거짓말 아니야.
그렇게요.
말이 많았어. 미안합니다 하면 되지. 아, 이거 미안. 아, 근데 진짜 이상하게 넣었어. 진짜 거짓말 물어봐요.
아, 뭘 이상하게 너 서비스대로 넣구만.
와, 이거 바로 깨졌어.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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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게 오른손 왼손이 이게 문제네.
어,
어쩔 수 없어.
어.
괜찮아?
네.
맞았어?
무조건 중간이지 우리는 그러니까.
그러면 소리 더 큰 사람 거.
와, 배구공은 이렇게 좀 올 것 같아요. 좀 약간 좀 하고 그래야
먼저 많이 한 사람이 쳐요.
그래.
되는데.
근데 하다 보면 안 들릴 수가 있어갖고.
그렇지. 찬스. 나이스.
와. 몇 대 몇이야?
야, 얼마나 공을 안 치면 내가 이런 거 실수할게.
이게 바로 권선징악이야.
권성동.
정선지각이야.
권성동이야, 권성동.
아이고. <laughs>
아이고.
형이가 봤어요, 얘 친구? 딱 오른손 저기 딱 들고 있는 사람한테 딱 주는 거?
아이고. <laughs> 저걸 나한테도 했다니까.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저걸 나랑 게임 레슨 하는데 나한테도 이걸 했다니까. 진짜 잔인하게.
영치.
배우고 싶다.
아이고야, 길다 길어.
아, 랠리하고 싶다, 오늘.
헤이.
오! 중간볼, 중간볼.
드라이브를 쓰긴 잘해야겠는데.
<laughs> 엄마야. <laughs> 어, 관상지각이에요?
아, 이게, 이게, 이게 좀 꺼질 줄 몰랐네.
<laughs> 오! 야, 뜨면 한 방이야.
오.
야, 서비스 받을
야,
주대가 없어, 주대가.
생각을 하니까.
뜨면 그냥 한 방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안 뜨게 줘야 돼. 최대한 안 뜨게.
그러니까 최대한 안 뜨게 해야 되겠다.
네.
진짜 뜨면 한 방이다, 그냥.
야, 다행으로 생각해. 너 안 맞힌 거지.
네.
뜨면 그냥 한 방. 아!
어, 십 점 가는 거야 이제?
들어왔죠?
오. 와!
어.
오. 야, 우리가 응원해서 이제 점수 잘 내는 것 같은데.
어, 서브 좋았다.
오.
오.
아!
아까비, 아까비.
어, 배구승 존.
어.
여기, 여기, 여기가 배구승 존이잖아, 여기.
어, 그러니까, 어, 왼손잡이여가지고 딱. 아이고!
뒤집었어.
야, 너, 야, 너 방금 봤어? 너 형 맞추려고 너.
아, 이거를 이렇게 깠다고, 이렇게?
야,
까서?
앞으로 밀었어, 그냥.
아니, 아니요.
매치형.
몇이야?
오, 육십 점까지 땄어?
어, 십 아닐까?
십이겠지? <laughs> 아, 십일 점이야? 오.
유승아, 이십일이야, 십일이야?
일, 십일.
십일이니까. 그럴 리가 없어. 십일도 코스면 오, 육 점 해줘요.
아웃이야? 아이고.
아깝다.
아까비, 아까비.
아이고, 힘들어.
콕이 너무 안 망가진 거 아니야? 어?
혜승아, 이거
아니, 랠리가 한 개도 없어.
십일 점이면 콕이 너무 안 망가지는 거 아니야?
랠리를 만들어야 돼. 어? 야, 뭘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밥 먹고 갈 거예요?